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환자로부터 출발하는 translational research를 어떻게 잘 할 수 있는지, 그다음에 저희 특히 기관인 카이스트 의과학대학원에서 이런 translation research를 굉장히 잘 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, 디테일에 대해서 discussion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저는 카이스트 의과학대학원의 부교수로 있는 어, 이정호라고 합니다. 아, 저희 연구실은 어, 뇌에 발생하는, 뇌 특이적으로 발생하는 어, 돌연변이인 뇌체성 돌연변이가 우리가 기존의 원인을 알지 못하는 뇌질환의 원인이고 이것을 잘 규명을 하면 그 질병의 메커니즘과 혹은 새로운 치료법을 개발할 수 있다는 가설로 어, 여러 가지 연구를 해왔고 현재 한 십 년쯤 어, 랩이 어, 시작된 십 년쯤 되었습니다. 메인 세션에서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어, 뇌에 일어나는 somatic mutation, 체성 돌연변이가 어떻게 해서 일어나고 어떻게 질병을 일으키는지 그리고 이걸 이용하면 어떻게 환자의 진단과 치료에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 수 있고요. 그다음에 소회의실에서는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환자로부터 출발하는 translational research를 어떻게 잘 할 수 있는지, 그다음에 저희 특히 기관인 카이스트 의과학대학원에서 이런 translation research를 굉장히 잘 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, 디테일에 대해서 discussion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목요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